자, 오늘은요 강원도 평창 쪽에 그냥 야산에, 야산에 그냥 들어왔습니다. 야산에 어떤 식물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보면요, 삽주가 이렇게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경사면이 좀 심해서요, 요거, 요거가 좀 생육 조건이 별로 썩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삽주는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것도 있고, 어, 이렇게 잎이 이 결각이 져서 이렇게 세 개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그러죠. 요거는 잎의 톱니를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삽주입니다. 삽주고요. 지금 요렇게 요 식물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민둥갈퀴 아니면 개갈퀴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두 개를 구분을 못 하겠어요. 꽃이 좀 펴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갈퀴 종류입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여기 핀 요 식물은요, 큰 꼭두선이입니다. 큰 꼭두선이는 요렇게 잎이 내장으로 돌려나면서, 요건 꼭두선이는 이게 덩굴성인데 이건 덩굴성이 아니죠. 어. 그래서 꽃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잎자루가 약간 있죠. 어. 요거는 큰 꼭두선입니다. 큰 꼭두선이도 강원도의 높은 산 정도는 가야 보실 수 있습니다. 노루귀입니다. 노루귀도 이렇게 아주 아무도 눈에 안 띄는 곳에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어, 노루귀가 봄에 꽃을 제법 예쁘게 폈을 것 같네요. 자, 노루귀도 이렇게 좀 있고요. 자, 지금 보이는 식물은요, 요거는 방아풀이죠. 방아풀 같은 경우도 향기가 있습니다. 향기가 있고 이게 꿀풀과 식물이기 때문에 잎자루가 이렇게 보면 잎이, 이 줄기가 네모지죠. 네모지고 이렇게 만져보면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방아풀 같은 경우도 약으로 사용을 하죠. 연명초 해가지고 오래된 체증이 오래되거나 할 때 또는 뭐 위암이나 이런 것이 있을 때 요걸 그 조리약으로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방아풀 한번 잘 봐십시오. 방아풀이었습니다. 지금 이게 고추나무는요, 꽃이 다 지고 지금 이렇게 열매가, 열매가 지고 있습니다. 잎 세 개짜리 이제 많이 아시겠죠? 예. 고추나무는 요 고추나무 열매를 약으로 쓰죠. 작고유라고 그래가지고 기침이나 이런 데 사용을 합니다. 조뱅이 꽃이 아주 곱게 폈네요. 색깔도 이렇게 푸른색으로, 보통은 이렇게 애매한 희끄무레하게 피는데 자, 조뱅이도 이렇게, 조뱅이는 약간 가시가 있습니다. 조뱅이도 이게 이제 요거 하나하나가 다 꽃이기 때문에 주변에 이렇게 살피면 이런 게, 이런 게 조뱅이입니다. 이 조뱅이 저기도 있고요. 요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있는 데는 많이 있어요. 자, 조뱅이도 있고 꿀풀도 지금 이제 요거는 꿀풀이 많이 진 거죠. 이제 꿀풀도 이렇게 피고 있고요. 그 쥐오줌풀을 요새 강원도 쪽 다니면서 많이 봤는데, 쥐오줌풀이 이제 수정이 다 되고 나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털이 있는 것 같이 있어서 그렇게 날아다니면서 번식을 합니다. 쥐오줌풀입니다. 쥐오줌풀은 여기 보시면 딱 아시겠죠? 이제 요거, 요거 이렇게 잎줄기가 없이 줄기에 바짝 붙어서 나는 거. 여기 보니까요, 잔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잔대는, 잔대는 절대 하나, 하나만 있지 않아요. 잔대는 하나가 발견되면 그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음, 요것도 잔대입니다. 잔대 잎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위에 뭐가 잘려져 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요. 요것도 잔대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삽주가, 삽주가 있네요. 그죠? 어, 삽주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잔대가 위로 올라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겠죠? 보면 여기에 잔대가 제법 큰 잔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줄기가 큰 걸 보면 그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자, 잔대는, 야생 잔대는 이렇게 여기 봐 몇 군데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삽주도 여기 보니까는 또 있고요. 이렇게 삽주도 있죠. 삽주가 이렇게 잎이 옆에 한 장이 더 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삽주도 있고, 아, 바로 그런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삽주도 있습니다. 잎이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아니면 아까 같이 그냥 둥근 모양으로 있는 삽주 이렇게만 있습니다. 자, 삽주도 있고요. 있을 건 있습니다. 음. 이거는 뭔지 아시죠 이제? 네, 넘어가겠습니다. 삽주, 방금 말씀드린 동그란 삽주. 자, 아, 좀 늦었습니다. 그죠? 조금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여기 뻐꾹채죠? 뻐꾹채가 이렇게 요 모양이 뻐꾸기의 깃털하고 비슷하다라고 그래가지고 뻐, 뻐꾹채라고 그랬죠? 뻐꾹채가 이렇게 지금 아, 활짝 폈습니다. 아주. 그죠? 자, 뻐꾹채는요 엄청 크게 자라네요. 보면 지금 제 배꼽 정도까지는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뻐꾹채는요 부들부들 부들부들해요. 아주 아주 보들보들보들합니다. 이것도 의외로 이게 지금 꽃이 필 정도면 엄청 오래된 거잖아요. 그런데 뭐 느낌상으로는 아주 부들부들합니다. 아, 아, 올해 이번에 이제 주말에 오면서 뻐꾹채를 보고 싶었는데요. 다행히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자, 뻐꾹채였습니다. 뻐꾹채도 어, 여성분들의 이렇게 가슴 통증이라든지 하여튼 가슴에 문제가 있는 경우 또는 유주비 분비가 잘 안 될 때 산모들 이런 때 사용을 하죠. 자, 요것도 방아풀입니다. 요것도 방아풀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활량나물이었죠. 활량나물. 활량나물은 이렇게 좀 뭔가 특징적이고요. 이렇게 덩굴손이 이렇게 있습니다. 덩굴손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 활량나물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건 이제 개미취죠. 개미취 있고 방아풀이 계속 있습니다. 방아풀이 요것도 방아풀, 요렇게 생긴 것도 방아풀, 다 방아풀입니다. 여기가요 도로잖아요. 도로. 아, 강원도는 강원도입니다. 도로인데 여기에 이렇게 잔대가 엄청 엄청 실한 잔대가 이렇게 길가에 그냥 이 자동차 길 피해서 바로 있네요. 잔대가 있고요. 잔대가 여기도 지금 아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아주 지금 제 제 한 무릎 너머까지 왔거든요. 엄청 크네요. 잔대가 한 군데 있으면 많이 있습니다. 잔대도 이렇게 씨를 많이 달기 때문에 여기도 있고요. 자, 이것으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